빼줘 빼줘.
우리 저희랑 합쳐서
약간 수비적으로.
야, 근데 좀
아, 진짜. 에이.
선생님들이
아, 진짜 조준 제대로 하라고.
아.
잡았어? 잡았어. 뭐야 이걸 잡네.
와. 와.
유나 얘, 얘 누군지 모르겠지만 얘가 있잖아. 어 유나 뒤에.
알아, 봤어.
아 맞다. 야 그걸 왜 말해줘? 오.
깜빡이.
착하네.
엄청 진짜.
아.
그냥 가라 그냥. 그렇지.
아, 진짜.
아, 아니 안 해.
아니 야 진짜 질개비 됐는데?
어, 알아. 난 근데 저렇게 많이 안 했.
아니야, 너 너 너 네 번 했어.
그렇구나. 쟤는 세 번째 아니.
너네 포지션 겹친다 얘들아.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나이스. 아.
바로 붙어, 바로 붙어, 바로 붙어.
바로 내려와. 뛸 수 있어.
아, 아직, 아직, 아직.
어.
야, 김민솔, 조성웅 전담 마크. 너가 키 더 크다.
그냥 너무
너가 걔보다 오 센티미터 크다. 옆에 있는 조그맣다. 내려다볼 수 있다. 야, 마스크 벗는 게 좋아.
야, 하지마
체력적으로.
같이만 하면 정신이 보인다.
하지마.
아, 까비.
내려 내려.
야, 우리 키 큰 애들만 보냈다. 쪼꼬미들아. 우리 팀 키 커.
막아 막아 막아.
오케이, 민솔이 전담 마크 잘한다.
그렇지.
야 민수이 완전
어, 전담
민솔이
같이
마크, 전담 마크.
잘한다. 각도기 컴파스, 컴파스.
와.
나이스.
달려 달려.
진격의 컴퍼스 가라.
한 명 띄워줘야 돼.
야, 민솔아, 정 힘들면 말해. 성웅이 마크하다가 계속 너가 성웅이 마크하면 성웅이도 너 마크하게 될 거야.
오!
아 얘네가 뒷공간을 잘.
야, 봤지 민솔아, 성웅이 못 막으면 끝이야. 야, 김민솔, 나랑 교체.
조성우,
왜?
아니, 형 말고.
이강, 광, 강우, 강.
너가 그 임무를 한다고?
민솔 힘들어 보여 너.
살짝 살짝만
민솔아, 나 힘들면 바꾼다. 체력 채워라.
야, 정말 힘들면.
난 성웅이 쩐다.
살짝만 힘들면 어떡해. 어? 어?
오!
아.
아! 영웅이 잘 막아.
야 애들 반응이 어.
좀 세게 하지.
아.
아니야, 내 세게 해도 막았을 거야.
아, 성웅이랑 나.
야.
어, 몰래 보는 약간 관심이 있다.
뒤에 승주.
몰래 보는.
성웅이.
아, 그냥
야, 반대쪽도 막아야지.
뚫어, 뚫어, 뚫어.
야, 조심해. 야, 뒤에, 뒤에 비었다. 강호 막아, 강호.
어, 나갔다.
어, 스루 패스를 던져주네.
어.
아이고.
오.
야, 이제 좀 빼야 되겠다.
경우, 경우 좀 이따가.
무서워.
아이고.
아.
어.
골 아니야, 골. 골 아니야.
그니까.
야, 용현이랑 라인 겹치잖아.
성이 성.
간접.
템포 얼마나 야, 누가 바꿔.
여기 넘어오지 마요.
여기는 포지션 아니지? 야, 경호, 경호. 야, 원빈이.
응?
원빈이. 경호 좀 더 뛸 거야. 원빈이 해야지. 원빈이 경호랑 교체할 거야, 이따가.
나이스.
음.
정말 힘들어 보인다.
야, 이거 가볼래. 좀 이따 나와. 경호 이제
걷어내, 걷어내. 코치 좋아. 경모야 바꿀래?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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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나와야 돼. 응.
저, 저, 저.
야, 얘들아, 뒷공간 잘 봐야 돼.
와.
야, 민솔이, 민솔.
좀 기다려봐.
아, 나 부담 있어. 아니야.
지금 용현이, 용현이랑 괜찮은 것 같지 않아?
우리 공격일 때.
용현이 참.
나이스. 아, 아깝다.
나이스!
바꿔, 바꿔 이제.
야야야야, 승재야 승재야.
아니, 기다려봐.
내가 마카.
이, 이거 끝나고 해. 내가 타이밍 알려줄게. 아직 끄면 안 돼.
사람이 용현이가 뛰면.
아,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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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세다.
승주야, 승주야, 빨리 나와. 야, 안 나와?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어, 교체 거부. <laughs>
승주야, 너 민솔이랑.
아, 캐파? 캐파급인데? 아, 아깝다. 슛!
빵! 아깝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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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승조랑 바꿔, 민솔아, 빨리.
야, 승주야, 민솔이.
이때 바꿔야 돼.
승자 박.
아, 바꿔야 돼. 얘 너무 과격하게 했잖아.
승주야, 후반전에 넣어줄게.
빼야지.
야, 힘드신 분?
나이스. 용현아, 그냥 가.
때려.
늦었어.
아니 지금 방
아.
진행해, 진행해. 강우야, 바꿀래?
야, 리스펙트 반칙 두 개 했다. 조심해라.
야, 이강우 바꾸자.
어,
성훈이 있으면 계속 들어.
이강우 교체.
성훈이가 잘하는
이정호 빨리 가.
아니 아니 쌤한테 뭐 하는 쌤, 쌤, 저 일월 달쯤에 동계 가는데 어떻게 해요?
이정호 부가 중이라고.
네.
이강우.
축구 동계훈련이요. 한 달 동안 가는데.
진짜?
아마도요.
너네 팀 네 명이서 해야지.
그걸 왜, 그걸, 야, 그건 지금 얘기,
뭐 방법이 있냐 뭐. 야, 그, 그
그걸 왜 지금 얘기하면 어떡해?
야, 너 없이 이기면 너네 팀은 전설되는 거야.
미리 얘기해야지.
그러니까.
너 없이 지면 그냥 지는 거고 뭐.
아니, 패스 공간. 야, 우리 공격 빼고 다.
아, 근데 이번에 애들 체력 많이 빼, 체력.
나 먹히더라도 그냥 체력만 빼.
오케이, 원빈이 오늘 잘한다.
안녕? 용현이. 용현이 계속 뛰었지.
어, 원빈 힘들게 봐요.
용현이 하나 빼야 돼.
왜?
나?
너, 너 아직 피지컬
도현이 일단 아직.
수비, 수비.
나중에 후반에 공격해야 돼.
일단은 세트피스 나오면은.
나는 일단 승재라고 하나.
야, 김익한 형. 야, 동율아.
못 달라고 좀.
너 좀 이따가 용현이랑 교체 좀. 야, 임용현! 교체, 교체. 도율이랑.
할게 없어.
야, 수건 안 바꾸니?
아니, 지금. 애들, 애들 체력 빼는 거야. 골 많이, 골 먹고.
났어? 아, 아깝다.
강우랑 바꾸자.
아,
왜?
어.
뛰고 싶어?
아니,
아, 어, 안 돼. 야, 유영강 후반에 뛰겠다. 조혜창, 넌 유영강 역할이다. 영광이 할 수 있겠지, 후반에? 어, 그럴 것 같아. 아, 근데 수업 잘해.
아니, 근데 공격하고 풀면
우리도 그러니까 잘하는 애들 내보낸 거야. 계속 교체.
이거 너무 그냥 슛 때리는 게 애들이 그냥
어, 그게 나은 거야. 돌진할 바에 그냥 계속 슈팅 때리는 게 나아.
음.
맞든 볼 먹히든 데미지라도 입히면 되는 거야.
나이스. 아.
괜찮아. 이 대 영이지만 괜찮아. 져도 돼 괜찮아. 재밌었어 괜찮아.
일 대 영 아니야?
<laughs>
뭐라고? 지도 된다고?
이 대 영인가? 일 대 영 아니야?
우리 이 대 영, 이 대 영.
야, 이거 조성 조성
민솔이 역할인데?
아, 아깝다.
코치님 이 대 영이죠? 민솔이 좀 이따가. 아니 근데 어차피 전반전 컨셉이 방어니까.
아, 맞네. 역시 다 빼줬잖아.
야, 아래 아래 아래.
야, 아래 밑에.
어, 어, 어.
오, 나이스!
야, 김민설, 김민설 교체, 교체.
그치?
어, 어, 아, 이대구나.
야, 원비비고 갈까?
어, 원비도 바꿔.
안 돼요.
어.
코너.
아, 아깝다.
그래서 그래서 너가 주장하는 거야.